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여아의 퀸 엘리자베스 철화인데요. 제가 철화를 좋아해요. 근데 에오니움은 특히나 철화를 좋아하는데 요거는 지금 계속 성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애들을 이렇게 보시면은 와, 진짜 철화는 이런 게 너무 멋있지 않은가 싶은데 이렇게 보시면은 요 속에서도 철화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근데 요거를 화분갈이를 해놓은, 아, 화분갈이가 아니고 흙을 바꿔놓은 애는 이거 심어놓은 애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요거를 흙을 바꿔주지 않고 그냥 요대로 뽑아서 이 흙에다가 그냥 심어줄까 싶은데, 지금 이제 또 이거를 심어 놓으면은 뿌리 내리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요거 화분갈이만 해줄까 싶은데 너무 예뻐서 <laughs> 일단은 하나 심어 볼게요. 그러면 일단은 좀 하엽을 떼어줘야 되겠죠. 하엽이 그냥 이렇게 풀분에 있으면은 하엽이 엄청나게 많이 생겨요. 근데다가 또 요런 애들은 하엽을 또 안 떼어주면은 이게 우수수수 떨어져서 하엽이 이게 건들기만 해도 에오니움은 잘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건드려 가지고 떨어지는 데만 하엽을 떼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이렇게 보이는 데가 있잖아요. 요런 데도 하엽이 있으면은 예쁘지가 않으니까 <laughs> 여기도 <laughs> 철화 하엽 떼어주는 게 제일 싫어요. <laughs> 언니들은 어떤가요? 그냥 동그라미들은 하엽 떼어주기가 좋잖아요. 근데 철화는 이거를 하나하나 떼어줘야 돼요. 그래서 철화 하엽 떼어주는 거가 제일 싫어요. <laughs> 진짜 이거는 한 번에, 철화는 한 번에 못 떼어주고 쉬엄쉬엄 생각날 때마다 백날 첫날 떼고 있어야 돼요. 근데 에오니움 철화는 이게 건들기만 해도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좀 더 괜찮아요. 괜찮은데 다른 철화들은 와, 진짜 이거 하엽 떼어주려 그러면은 그냥 다이 위에다가 올려놓고 생각날 때마다 오며 가며 계속 떼어줘야 돼요. 근데 에오니움은 그나마 이게 건들기만 해도 우수수수 떨어지니까 그나마 수월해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 이렇게 건드리면은 하엽이 우수수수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사이사이에 있는 하엽은 하엽이 있으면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핀셋으로 또 하나씩 하나씩 잡아서 이렇게 해주는데, 어쨌든 우리는 이 노가다가 장난이 아니에요. 다육이 키우는 데 있어서 진짜 정성을 많이 들여야 돼요. 그래서 온 정성, 온 마음이 다 여기가 있어요.
<laughs> 예전에 그러니까 애를 키울 때는 다 애한테 가 있잖아요. 그러는데 지금은 이제 애 키울 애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또 그 키우던 습관이 있어가지고 또 요런 거는 또 언니들이 또 잘 키워요. <laughs> 근데 잘 키우는데 진짜 얘네들은 신경을 써줘야 돼요. 그 하나하나에 뭐라고 할까요? 이 미세한 변화, 미세하게 변화하는 거에도 언니들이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근데 이거를 매일 들여다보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살짝 변화만 와도 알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대충 이렇게 떼어줬잖아요. 그러면은 대충 떼어줬으면은 철화가 여기 밑에도 막 나오고 있는데, 여기 잎장이 좀 줄어들어야 여기 애들이 해를 볼 텐데 싶은 생각도 드네요. 예, 해를 봐야 되는데 그래야지 요것들이 물이 들어서 예쁠 텐데 지금 여기 속이 다 매달려 있어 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위에 하엽 떨어진 하엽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사각에다가 심을 거예요. 에오니움은 특히나 철화는 사각 화분이 잘 어울려요. 그럼 일단은 여기 배수를 생토볼로 배수를 깔아줄 거예요. 이게 흙이 수분을 오래 물고 있잖아요. 오래 머물러 있으니까는 얘네들이 흙이 빨리 말라줘야 돼요. 여름에는 얘네들이 자는 애들이라. 그런데 온도가 25도 미만일 경우에는 물을 주셔도 되는데 30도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얘네들은 자야 돼요. 자야 되니까는 그냥 내버려 두는데 요거는 30도래도 안 자요. 얘도 지금 계속 밖에서 노숙을 했거든요. 그래서 계속 노숙을 했는데 잠을 안 자고 이렇게 잎장을 펼치고 있어요. 근데 자는 애들은 잎장을 오므려요. 안쪽으로 웅크려 가지고 애들이 자는지 안 자는지 그 구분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잎장을 웅크리고 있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안 자는구나 하고서 25도 미만이라도 물을 주셔도 되고, 만약에 언니네 키우고 있는 데가 온도랑 이 저기 습도계가 있잖아요. 온습도계가 있으면은 그냥 그대로 안 자는 애들은 물을 주셔도 괜찮아요. 근데 아무래도 잠잘 때는 물을 끌어들이지를 못, 이 빨아 올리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물을 빨아 올리지를 못해 가지고, 이게 높이가 맞으려나? 물을 빨아 올리지를 못해서 애들이 물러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대로 이렇게 이대로 이렇게 밀어 넣어요. 그러면은 흙이 화분이 조금 살짝 얘보다 좀 컸어요. 그러면은 뿌리 건드리지 않게 이렇게 살살살살 밀어 넣은 다음에 이 흙에 있으면은 이제 막 꽃도 잘 피고 그래요. 근데 성장이 빠르니까 일단은 조금 더 키우고 싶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키우고 싶어 가지고 요거를 이대로 묻어 놓는데 지금 아이고 이렇게 흙을 정리를 하고 얘를 있자 이렇게 넣었잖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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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넣었으면은 여기 공간이 생기잖아요. 공간이 생기는 데에다가 생토보를 왕창 넣어줄 거예요. 흙이 빨리 마르라고. 분갈이를 안 해줬으니까. 그래서 생토보를 왕창 넣어주면은 분갈이 해준 것 같은 꼼수. <laughs> 꼼수예요. 얘를 더 키우려고 분갈이를 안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에오니움이 이 흙에서 여름을 나는 거를 그다지 선호하지는 않아요. 불안해가지고 마음이 불안해요. 그래가지고 요런 애들을 싹 다 분갈이를 해놓는 편인데 이 용토에 있는 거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근데 용토에 있어도 얘네들은 잘 자라는 애들인데 가을에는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 그냥 여름만 나게 그냥 흙에만 있으면은 이게 물이 오래 머물러 있으니까 흙이 빨리 안 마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 위로 이 생토보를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흙마름을 빨리 해주려고 이렇게 해주고, 좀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은 이제 가을에 요런 애들을 다 분갈이를 싹 다 흙을 바꿔줄 거예요. 다육이 전용 흙으로 해주면은 애들이 물르거나 그러지를 않는데, 이 용토에서는 진짜 물 관리를 잘 해줘야 되거든요. 아예 쫄쫄 굶기는 경우도 있고, 온도가 계속 높으면은 물 못 줘요. 근데 25도 이하로 떨어지면은 물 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게 늘 이제 계절을 따지는 게 아니고 온도를 따지셔야 되는데, 여름에도 온도를 따져서 이렇게 키우시면은 잘 키울 수 있어요. 얘네들은 웬만해서는 물러서 죽는 거는 언니들이 물을 너무 많이 주는 거고, 저는 물러서 죽는 거보다는 말라서 죽거든요. 물을 안 줘서.
근데 또 애들이 많이 있다 보면은 이게 하나하나 들여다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조금 더 크라고 요거 용토에다가 이렇게 심어줬는데 어때요? 요 사각에다가 심으니까 너무 예쁘죠. 근데 지금은 지금 요런 모습이거든요. 요런 모습인데 화분이랑 딱 1대1이에요. 근데 1대1이라고 해가지고 다육이 전용 흙에다가 주면은 1대1로 요렇게 흙을 주는 게 맞아요. 근데 지금은 이게 용토잖아요. 그냥 다 흙이잖아요. 100%. 그러니까는 다 흙이니까는 1대1로 주면 안 되겠죠. 물이 마르는 기간이 다르니까. 그래서 이렇게도 키워보고 저렇게도 키워보고 이제 언니들한테 어떻게 키우라고 이제 좀 가르쳐 줄 수도 있고 조언을 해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거 저런 거를 안 해보면은 이거를 언니들한테 언니들이 어떤 흙을 쓰는지도 모르고 이제 저희 것만 쓰는 언니들은 딱 간단해요. 제가 아는 거를 쓰고 있으니까는 얘기를 해주기가 좋은데 이제 다른 집 흙 얘기를 언니들이 하거든요. 어디 어디 흙인데 그거 어떤가요? 심어도 되나요? 그러는데 저는 그 비율을 몰라서 얘기를 못 해줘요. 그거는 흙을 만드는 사람한테 물어봐야 돼요. 비율이 어떻게 들어갔는지. 그래서 저는 이렇게 심어서 이거를 이제 가을에 또 보여드릴게요. <laughs> 다 가을에 <laughs> 얼마나 자랐는지 아니면은 또 얼마나 애들이 망가졌는지. 근데 이거는 망가지면 안 되는데 얘는 비싸서 망가지면은 진짜 혈압 오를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런 모습으로 1대1이에요. 화분 사이즈랑 식물 사이즈랑. 그러니까는 얘가 조금 더 거대해야 요 화분에 딱 맞을 건데 지금은 요 정도로 요렇게 생겼는데 그냥 흙에 있어도 잘 사는 애들이에요. 잘 사는 애들인데 이제 물 관리만 좀 잘 해주시고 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불안해서 요 생토부를 깔아놨잖아요. 생토부를 깔아놨는데 어쨌든 올여름 무탈하게 잘 나고 가을에 예쁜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